열정적으로 활동해 주신 분들의 노고를 치하하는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수상자 한 분 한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도지사 표창을 하겠습니다. 김성용 부회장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이남근 도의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아이고, 다들 밖에 왜 날 밖에들 계셔?
제가 이거 다 챙겨보고.
아유, 열일을 다 어디 갔었어? 네네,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표창패 제주감성시인학교 김성용. 귀하는 남다른 사명감과 성실한 직무수행으로 지역문화예술 발전에 이바지하여 위대한 도민시대 사람과 자연이 행복한 제주를 실현해 나가는데 크게 기여하였기에 표창합니다. 2025년 9월 20일 제주특별자치도 오영훈.
약간 앞으로 나옵시다. 이 조명이 얼굴에 비쳐가지고. 자, 부인합시다.
자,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조명 받았습니다. 부인합세요.
이어서 제주특별자치도 도의장상 표창 수상이 있겠는데요. 시상 오진수 편집부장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고희숙 교육위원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네, 표창패 제주감성시인학교 오진수. 귀하는 남다른 열정과 사명감으로 문화 향유 기회 확대 및 지역 문화예술 발전에 적극 공헌해 왔을 뿐 아니라 제주특별자치도의회가 지향하는 민주주의 가치를 새롭게 도민중심 민생의회 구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9월 20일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의장 이상봉.
잘 어울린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국회의원 표창이 있겠습니다. 홍영훈, 홍수미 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전 강도형 전 해양수산부 장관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제가요?
네.
의원이 주는데.
<laughs>
<laughs> 예, 예, 아닙니다.
아이고, 용서하십시오.
무슨 말씀. 영광입니다.
자, 네.
상 하나만 보죠. 네. 국회의원 표창장 제주감성시인학교 부회장 홍영훈. 귀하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사회적 가치 실현에 헌신하였으며 특히 제주감성시인학교의 발전과 화합에 앞장서 지역문화예술 발전에 기여한 공이 높이 평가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9월 20일 국회의원 문대림. 네. 표창장 제주감성시인학교 홍보부장 홍수미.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사진 한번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저 나중에 문대림 의원으로 바꿔줄 거예요.
좀 더 앞으로.
영업다 왜?
아니.
예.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다음은 한림읍장상 표창이 있겠습니다. 노명미 시인님, 양인출 시인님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노명미 시인님 앞으로 한 발 나와주십시오. 표창패 제주감성시인학교 노명미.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하였으며 특히 문화예술 활성화와 제주감성시 문화 페스티벌 준비에 앞장서 타의 모범이 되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였으므로 그 공로를 높이 평가하여 표창합니다. 2025년 9월 20일 한림읍장 고석건. 표창패 제주감성시인학교, 아이고 상이 안 됐나요? 다시. 표창패 제주감성시인학교 양인추. 이하 내용 같습니다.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아, 잠깐 잠깐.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여기서 저기 이남근 의원님 빼면 안 되지. 빨리 가.
잘 얼굴
자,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